지기, 린다. 안녕 가게야. 안녕 대리석 아저씨. 루이, 뭐 하고 있었어? 응? 음? 양이잖아. 왜 밖에 나와 있지? 됐다. 어? 저기에도 한 마리가 더 있잖아. 잠깐만. 문이 열려 있어서 다들 밖으로 나갔나 본데. 그럼, 어떡하지? 아하! 바로 그거야. 우리가 양치기가 돼서 데려오면 되겠다. 이건 지팡이로 쓰고. <laughs> 우후, 멋지다. <laughs> 이렇게, 짠! 우리는 이제 양치기다! 가지러 출발! <laughs> 갈수 있게 도와주자 우와 양을 모는 어? 건 나한테 맡겨 난 이제 양치기 해야 뻥뻥 산이 정말로 예쁘다! 그러게! 뿅바뿅이 어? 응? <laughs> 양이 있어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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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<웃음> 린다. 난 양치기 개잖아. 어? 어? 뭐야? 어? 무슨 일이지? 어? 어디 갔어, 내 양어? 비토? 어? 어? 안녕, 린다. 이 양이 니 양이었어? 어? 어떻게 된 거야? 아, 그게 밤에 자려고 침대에 누워서 양을 세고 있었는데 양들이 도망가 버렸어. 어? 그래서 더 이상 셀 수가 없게 됐지. 양한 마리, 양두 마리, 그리고 끝. 이런 어쩜 좋아. 하지만 어? 걱정 마. 우리가 한 마리 찾았어. 우와, 고마워린다. 어? <laughs> 나머지 양도 빨리 찾아야겠다. 어, 어? 터 어? 괜찮아? 어? 나 너무 졸려. 빨리 피터의 양들을 어? 찾아줘야겠어. 그래야 피터가 잘잘수 있지. 좋아. 서두르자. 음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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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들아, 어디? 봐, 양이 자고 있어. 강을 음. 건너는 건 힘들 음. 것 같은데, 그렇다면 양을 음. 여기로 오게 하자. 좋았어. 예쁜 음. 양아, 빨리 일어나. 이쪽으로 아. 어. 오렴. 어. 음, 꿈 쪽도 안 왔네. 쟤는 어. 어. 세 번째 양이잖아. 세 어? 번째 어. 양? 마, 양 네가 우회겼어. 그렇다면 양한 마리. 한 마리. 움직이잖아! 네? 양두 양 마리! 양세 두 마리! 와! 빅터, 너 괜찮아? 어, 어난 괜찮아. 냐? 양도 괜찮아 보이네. 정말 다행이다. <laughs> 어... 그런데 빅터, 양들을 어디로 데려갈까? 응? 양들은 모두 냐? 다 저기 꼭대기로 데려가면 돼. フフ 추워. 루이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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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큼올큼 올라온 아이아에는 우리, 로쓸우을가리올리 그건 아기 우리, 야다 찾았다. 드디어 우을우수 있겠어. 빅터, 한 마리가 음? 더 있었구나. 그럼 이젠 진짜 다 음... 찾은 거지? 그런데 어떻게 돌아갈 음? 거야? 걱정 마. 자, 얘들아. 얼른 자러 가자. <놀> <놀> <I get it. 놀람> <놀> 와저랩 빅터 얼굴이 그려져 음? 있어. 내 방으로 가는 문이야. 이제 잘수 있게 됐 <laughs> <laughs> 양한 마리, 어? 양두 음. 마리, <laughs> 양세 마리, 음. 양네 마리, <laughs> 그리고 <아기> 양까지 <laughs> 다섯 마리. <웃음> <웃음> 어? 루이, 비켜 준다 아기처럼 잠들었어. 나도 너무 졸려. 양도 다 찾았으니까 어... 그럼 휘파람으로 고고 버스를 부를게. 고고 버스에 올라타세요. 친절한 양치기와 피곤한 강아지를 데려다 드립니다. 좋아, 출발! <laughs> 양 다섯 마리. 그리고 아기 양. <laughs> 오, 우이, 피곤해서 바로 잠들었구나. <웃음> 어? <laughs> 저길 봐. 지금쯤 빅터도 잘 자고 있겠지? 아, 나도 졸렸다. 이제 자러 가야지.